원장님, 뭐 하고 계세요?
네? 아, 약품 비품 좀 정리하고 있었습니다.
아, 원장님, 저 고민이 있는데 요즘 냉동난자 많이들 하시잖아요.
네.
저도 아직 결혼 안 했는데 나중에 아이는 꼭 낳고 싶거든요.
음, 맞아요. 요즘 결혼이 늦어지고 하다 보니까 냉동난자에 대해서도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
그럼 성공 무조건 하는 거예요?
이제 몇 세 하셨는지, 몇 개를 얼렸는지에 따라서 다른데요. 35세 미만이면서 15개에서 20개 정도 냉동하셨을 때에는 출산 확률이 70%까지 올라간다고 되어 있고, 만약에 35세 이상이면서 8개 미만으로 냉동을 했을 때에는 출산율 20%까지 떨어진다고 되어 있어요.
그럼 결혼은 했는데 당장 아기를 낳을 계획이 없는 사람들은요?
결혼을 하셨다면 저는 배아 냉동을 더 추천드려요.
배아 냉동이 뭐예요?
배아는 단순히 난자만 얼리는 게 아니고 난자랑 정자를 수정을 시켜서 만들어진 배아를 냉동시키는 거라서 해동을 했을 때 임신 성공률, 출산율이 훨씬 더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.
그럼 미혼이면 어떻게 해야 돼요?
이제 결혼을 하지 않으셨는데 암 치료를 앞두고 있다든지 아니면 난소 나이가 본인 나이보다 너무 많게 나오신 분들이라면은 난자 냉동을 추천드리고요. 그냥 혹시 모르니까 해볼까 하시는 분들은 비용 대비 효과가, 여기서 효과라는 거는 추후에 해동을 했을 때 임신할 수 있는 확률이 생각보다는 안 나올 수도 있어요.
아, 그럼 결국 상황에 맞게 결정해야 되겠네요.
네, 그래서 파트너가 정해지신 분이라면 배아 냉동 쪽을 더 추천을 드리고 난소 상황에 맞춰서 주치의분과 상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